안녕하세요. 하우투골프 이정은입니다. 오늘은요, 구독자분의 영상을 좀 분석하는 어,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어, 이게 구독자분의 영상을 분석하는 시간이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분명히 공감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네, 먼저 구독자분의 영상을 좀 살펴보면 일단 저는 솔직히 조금 놀랬어요. 네, 스윙이 좋으셔서 딱히 크게 큰 문제점이 그렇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뭐 조금씩의 문제점이 보였지만은 아주 뭐 걱정할 정도의 뭐 문제는 보이지 않았는데, 일단은 가장 첫 번째의 문제는 어, 첫 번째 제가 구독자분의 영상 분석을 했던 분과 약간 비슷한데, 첫 번째 문제는 이 손등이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이렇게 죽으면서, 자, 죽으면서 헤드 페이스 면이 지금 하늘을 보고 있죠. 보이시죠? 네. 이렇게 가는 것이 네, 문제입니다. 그리고 어, 사실 더 찾아봤어요. 더 찾아봤는데 굳이 문제를 꼽으라고 한다면 약간의 배치기? 네. 근데 이거를 일단은 제가 첫 번째 문제를 가지고 조금 풀면서 두 번째 문제를 같이 풀어낼게요. 일단 이 구독자분께서는 일단 훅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라고 하셨어요. 훅이 많이 난다고. 근데 제 구독자분들 다 아시죠? 이렇게 손목이 죽어있고 top에서 헤드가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으면 제가 훅이 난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훅이 난다 하시면 이 top에 여러분들도 훅이 난다 그러면 일단 내 손목 각이나 이 헤드 페이스 면이 top에 갔을 때 하늘을 보고 있는지 정면을 보고 있는지 아니면 사십오 도인지 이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만약에 내가 훅이 난다 그러면은 일단 top 모양부터 확인을 해보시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을 보내주신 구독자분께서는 일단은 훅이 난다고 하시니까 top에서 이 top의 모양 때문에 훅이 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왜 훅이 나냐면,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내려보잖아요. 자, 자, 전 잘 내렸어요. 내리면 지금 헤드 보이시나요? 모양? 닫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요. 그래서 헤드가 top에 갔을 때 하늘을 보는 게 아니라 뭐 사십오 도라고 많이 얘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사십오 도가 돼 있어야 똑바로 내리면은 헤드 페이스도 스퀘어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백스윙을 갈 때 헤드가 이렇게 닫혀가거나 아니면 잘 가다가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힘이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잘 가다가 힘이 백스윙 top에서 이렇게 왼손등에 힘이 가면서 이렇게 헤드 페이스 면이 하늘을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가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해주시면 확실히 훅이 나는 거는 조금 방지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헤드 페이스 면이 하늘을 보고 손등이 이렇게 죽는 분들은 정말 조금만 앞으로 나와도요, 이 헤드 페이스 면이 확 덮여 맞으면서 왼쪽으로 갈 확률이 더 많이 높아지니까 백스윙 top에서의 포지션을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앞서 설명드렸지만 살짝 배치기 동작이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사실 이분의 영상을 봤을 때 저는 훅이, 훅만 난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여쭤보니까는 가끔씩 푸시 볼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어, 뭐 사실 저희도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많이 그래요. 그래서 뭐 이렇게 손등이 죽어있고 헤드 페이스 면이 하늘을 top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앞으로 나와도 이제 닫힐 거고요. 그럼 그 상태에서 이제 제대로 회전이 돼야 되는데 약간 배치기 동작이 나오면서 헤드 페이스 면이 열리면서 이제 우측으로 밀리는 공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분명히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더스틴 존슨의 스윙은 분명히 정말 정말 심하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 사람은 그렇게 치는데도 공이 똑바로 잘 날아가는데 그거는 어떻게 설명을 할 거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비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스틴 존슨의 스윙은 이렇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똑바로 가는 이유는요, 그만큼 하체 회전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거예요. 자, 제가 앞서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백스윙 top에서 페이스면이 하늘을 보고 손등이 이렇게 죽어 있으면 조금만 상체가 앞으로 나와도 확 이게 닫힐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것을 방지하기 위함이기도 하고 이 페이스면을 조금 더 스퀘어를 만들기 위해서는, 임팩트 때 만들기 위해서는 하체 회전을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팔 안 쓰고, 자, 하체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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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자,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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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이렇게 해야 지금 페이스면이 똑바로 돼 있죠. 그런데 만약에 하체 회전을 조금 덜하고 덜하고 상체가 조금 이렇게 앞으로 내려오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헤드가 닫히게 됩니다. 네. 최대한 페이스 면이 여기서 닫혀 있었기 때문에 이 닫혀 있는 페이스를 임팩트 때 스퀘어로 만들기 위해서는 몸의 회전을 굉장히 많이 해줘야지만 스퀘어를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아, 나는 백스윙 top에서 손등 이렇게 죽어있는 거 도저히 못 고치겠고 top에서 헤드 이렇게 누워있는 거, 하늘 보는 거 못 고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 최대한 뭐 그냥 이렇게 약간 훅 나는 구질을 그냥 이용해서 치시던지, 아니면은 더스틴 존슨처럼 최대한 몸의 회전을 좀 많이 빠르게 해서 닫혀있는 헤드의 각을 임팩트 때 스퀘어로 만들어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스윙할 때 하체 회전이 아니라 정말 많이 해주셔야지만 이 페이스 면이 스퀘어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자꾸 훅이 많이 나신다고 하셨던 우리 구독자분, 최대한 어, 이 top에서의 포지션을 조금 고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지만, 만약에 그 부분 고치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면은 임팩트 때 최대한 몸의 회전을 좀 많이 시켜서 많이 해서 닫혀있는 헤드의 모습을 임팩트 때 좀 스퀘어를 만들어 보시면 확실히 공이 왼쪽으로 휘는 구질이 많이 없어지실 겁니다. 제가 오늘은 구독자분의 영상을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어, 스윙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뭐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이거 무조건 고쳐야 돼, 뭐 이런 거는 없으니까요. 최대한 고쳐보려고 노력은 해보세요. 단기간 말고 여러 시간 연습해보시고 고쳐보시고 도저히 난 못 고치겠다 하시면은 제가 좀 다른 방법으로 보완할 수 있게끔 좀 음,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부분을 좀 잘 상기시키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확실히 좀 왼쪽으로 가는 구질이 덜해지실 테니까요. 오늘 한번 연습해보세요.